도무지 이해를 할 수가 없어.
혼열이라던데 사실인가요?
연 먹어.
나 개인인데 위장이랑 대장 정리 좀 하고 4시쯤 올게.
요 채널 아직도 계속 꾸준히 올라가고 있어요? 응? <laughs> 숨겨진 게
응?
조이고.
있네.
당직 사령님.
어?
뭔데?
응? 이게 합성시킨 거야?
대대후문에 누가 왔습니다. 간부님 같습니다.
어디 봐봐.
합성시킨 거 아니야?
우리 보급관님이셔. 진우.
예.
가서 후문 좀 열어줘.
예.
<laughs> 맞아. <laughs> 왜 영상이 저게 재생되고 있냐고 뒤에.
호주 도깨비 가면.
어? <laughs> 왜 계속 재생되고 있냐고 이거 뒤에.
중댐.
어?
어?
<laughs> 참.
후문키가 없습니다.
아, 뭔 소리야. 그게 왜 없어?
뭐가 어째?
저기는 왜 저게 저장돼 저기서는.
없으면 찾아와야지.
잠깐만, 잠깐만, 뒤에 뭐 이대로 괜찮은가?
빨랑 찾아와.
저거는 내 거 아니지? 내용이 집중해야 되는데. 수온은 적당한가? 아이, 자꾸 뭘 찾게 돼. 안 돼. 어? <laughs> 그래, 근무 시간에 잠자면 안 돼.
키스 남자 남자 키스.